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에 청약하는 스팩들을 정리를 해볼 텐데요. 에스케이, 유안타, 그리고 하나스팩입니다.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던 BNK 스팩과 유진 스팩은 오늘부터 청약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두 종목이 내일 청약이 어떻게 마감될지는 잠시 후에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는 SK스팩 십일 호와 유안타스팩 십오 호는 내일부터 청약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BNK 스팩부터 유안타 스팩까지 네 종목은 청약 일정이 겹쳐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네 종목의 환불금으로는 주 후반부에 청약하는 하나스팩을 청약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하나스팩은 환불기간이 사 일이라는 점을 생각하시면서 비례청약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장일을 보면 유안타스팩은 이월 이십구일에 유진스팩과 함께 상장합니다. 그리고 삼월 사일에는 에스케이스팩이 상장하는데 다섯 종목 중에 유일하게 단독 상장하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오일에는 하나스팩이 비엔케이스팩과 함께 상장하는데요. 최근에는 동시 상장하더라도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큰 영향을 받지는 않는 것 같던데요. 그래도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 스팩 흐름이 좋지 못한 상황에서 동시상장까지 한다는 부분은 아무래도 조금 부담스럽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므로 상장 일정도 청약 판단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 종목씩 청약 정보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먼저 알아볼 종목은 단독 상장하는 SK스팩 십일 호인데요. 사백만 주로 팔십억 원을 모집하는 소형 스팩입니다. 공모가는 이천 원이고 주관사는 에스케이증권이 담당합니다. 일반 고객은 삼만 이천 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풀청약 증거금은 육천사백만 원이 되고요. 최소 청약 수량은 열 주로 이만 원이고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을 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스케이스팩은 에스케이증권 계좌를 비대면이나 제휴은행에서 개설을 하신다면 청약 당일에 개설을 하더라도 청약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팩은 유안타스팩 십오 호입니다. 모집 규모가 육백오십만 주로 백삼십억 원을 모집하는 중형 스팩인데요. 공모가는 이천 원이고 청약 주관사는 유안타증권입니다. 일반 고객은 사만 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고 증거금은 팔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최소 청약 수량이 열 주로 증거금은 이만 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유안타증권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모든 증권사 통틀어서 유일하게 청약 수수료로 삼천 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동으로 이 종목은 패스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유안타증권은 청약 직전일까지 계좌가 개설되어야 청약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청약이 시작되는 내일 계좌를 만들더라도 청약에 참여할 수 없다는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하나스팩 삼십일 호입니다. 모집하는 수량이 오백만 주로 백억 원을 모집하고 공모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주관사가 하나증권인데요. 일반 고객은 십만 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고 증거금은 이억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최소 수량이 백 주이니까 균등 청약만 하시더라도 증거금이 이십만 원 필요하고요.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증권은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한다면 청약 당일에 계좌를 만들어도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요 예측 결과를 체크를 해볼 텐데요. 아직 하나스팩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결과가 나왔던 에스케이스팩과 유안타스팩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스팩은 천오백구십삼 개 기관이 수요 예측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관 경쟁률이 천이십이 대 일이었고요. 그리고 유안타스팩은 천육백사십일 개 기관이 수요 예측에 참여를 했고 기관 경쟁률은 팔백육십이 대 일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두 종목도 최근에 청약했던 스팩 수준으로 기관들은 참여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 중간에 비엔케이 스팩이 약간 참여도가 저조했지만 그래도 나머지 스팩들 결과를 보면 여전히 기관 투자자들은 스팩을 적극적으로 청약하고 있는 스탠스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상장했던 아이비케이 스팩과 신영 스팩이 상장일의 흐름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뜨거웠던 스팩들 분위기도 약간 차분해지는 시기로 진입하는 흐름이라고 생각이 되었는데요. 그래도 스팩들은 상장일에 급등이 나오는 것 자체가 사실 정상적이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청약하는 스팩들은 상장일에 갑자기 또 깜짝 시세를 보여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최근 흐름만 고려했을 때는 경쟁률이 낮게 마감되지 않는 이상은 비례 청약까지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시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세 종목은 모두 청약 수수료가 있는 조건인데요. 그 중에서 수수료를 혼자 많이 받고 있는 유안타 스팩은 청약을 패스하고 나머지 두 종목은 균등 청약만 해볼 생각입니다. 단독 상장하는 에스케이스팩은 균등으로 다섯 주 이상 받을 수 있다면 청약을 해볼 생각이고요. 비엔케이 스팩과 같이 상장하는 하나스팩은 균등으로 여섯 주 이상을 받을 수 있다면 청약을 해보고요. 그렇지 않다면 이번 스팩은 한번 쉬어갈 생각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청약을 시작한 두 종목 내일 예상을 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엔케이 스팩인데 청약 참여 계좌수가 표시가 되지 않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참여 건수를 알지 못하는 증권사 시스템을 보았는데 여하튼 공모주를 계속 주관을 하겠다면 다음번에는 시스템을 개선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얼마나 청약에 참여했는지 알 수도 없었고 또한 평소에 주관하지 않는 증권사라서 계좌를 얼마나 보유하고 계신지도 감을 잡기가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일단 사만 계좌 정도가 청약에 참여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았고, 그래서 저의 예상대로 사만 계좌로 마감이 된다면 균등 배정 수량이 십이 점 오 주가 되니까요. 균등 청약만 하시더라도 스무 주 이상을 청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비례 경쟁률은 팔 대 일로 마감이 되었는데 최종적으로는 천 대 일 정도로 마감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비례 경쟁률이 천 대 일이라면 비례 한 주 증거금은 이백만 원이 필요하고요. 금리 삼 점 사 퍼센트 파킹 통장으로 이틀간 이자는 세금을 제외하고 삼백십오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유진스팩은 오늘 약 만 사천 계좌가 청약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오늘 대비 사 점 오 배 정도 늘어나는 육만 이천 계좌 정도를 예상을 해보았는데요. 일 인당 균등 배정으로 약 여덟 주 정도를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 일차 경쟁률은 삼십 대 일로 마감이 되었고, 이 종목은 최소 수량이 백 주이기 때문에 비엔케이 스팩보다는 조금 더 경쟁률이 높게 마감될 것이라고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내일 비례 경쟁률은 천이백 대 일 정도로 예상을 해보았고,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한 증거금은 이백사십만 원 정도가 필요한데요. 그러므로 파킹 통장으로 청약을 하신다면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해서 이틀간 이자 비용은 삼백칠십팔 원이 되니까요. 비례 청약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청약을 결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스팩 청약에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일 저녁에는 K웨더 상장일 매매 데이터를 정리를 해보았으니까요. 저는 내일 저녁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